안녕하세요. 오남매와 태공입니다. 네, 저희는 어젯밤에 여기 태안 캠핑장에 왔어요. 근데 하루를 지내고 오늘 촬영을 해봅니다. 여기는 태안에 음, 보이시나요? 감성 캠핑장입니다. 어, 몽산포에 있어요. 몽산포. 제가 좋아하는 몽산포. 수영장이 있어서 일로 가봤고요. 아이들이 물놀이를 하고 있어요.
아빠 나 인어공주처럼 할 수 있어.
어?
아빠 잘 봐. 나 인어공주처럼 할 수 있어.
음.
누나 물들어서 나가.
어, 강아지다. 멍멍, 혜니 멍멍 해봐.
망, 망,
멍멍? 멍멍?
망, 망. 우와, 꽃게. 꽃게다.
혜니 어디 왔어요? 수산물 시장 왔어요. 어, 꽃게. 아, 이렇게 적혀져 있네.
아, 야, 야. 어, 어.
가격들이 다.
여기, 여기가 그래, 여기가.
좋네. 가격이 딱 정해져 있어가지고.
다 비슷하나?
어, 다 비슷, 가격이 다 거의 통일돼 있어.
다 있는데. 조개는 지금 키로당 만 이천 원인데 만 원에 해드려. 횟감 같은 거 뜨시면은 지금 모둠 쪽에 올라서 만 이천 원씩 받자고 하는 거예요.
어, 가격이 거의 통일돼 있어. 비슷하게.
제가 그냥 아직 안 올렸어요. 제가 만 원씩 드리고 있어.
아,
횟감 같은 거 뜨시면 매운탕 같은 거 해드려. 물만 보시면 돼요. 뭐 보시는 거 있어요?
아니요, 그냥.
그냥 이게 구경 한번 해보고 <laughs> 살려고요.
그냥 많이 안 하시면은 조금 해서 키로 아니 많이 필요 없으면은 그냥 조금 조금 해가지고 그렇게 사세요. 새우 엄청 좋잖아요.
새우 봐, 새우. 새우, 새우.
요게 여덟 마리씩이었는데 오늘 써가 오늘 퍼서 일부러
어이구, 어이구, 팔팔해.
요게 참맛조개인데 맛있어가지고 나도 이거 먹거든요 요새. 진짜 맛있어요 이거.
음.
요거는 그냥 다 키로로 안 해도 돼. 오백 그램도 팔고 뭐 만 원어치도 팔고 요것도 그래요.
그냥 벌어지면 먹으면 돼요?
그렇죠. 아니 처음에 그냥 걸어지자마자 먹는 것보다는 벌어지고 얘네들 물이 물속에 보글보글 익어, 익어요. 조개살이. 그럼 조금 뒀다가 더 뒀다 먹으면 되죠. 새우는 세 개 더 줬어 언니.
아이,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아니, 계좌이체를.
여기 여기 맨 아래 있어요.
아, 삼만 원인가?
네, 여기 있어요.
왜 뒷짐져? 왜 뒷짐지고 그러?
<laughs> 어디서 배웠어, 그거는? <laughs>
이리 와봐봐.
새우, 아이, 무서워. 아이,
이리 와.
뭐야?
무서워.
왜 안 돼?
아, 이리 와. 이리 와.
시업 이공이공
이거 봐봐, 새우.
만져.
사사공사.
이, 이리 와. 이리 만져. 입 만져.
오칠육팔.
이렇게 이렇게 만져봐.
아, 잘못 눌렀구나.
이리 와. 이렇게 잡고 있을게. 만져봐.
만져볼 거예요, 아니? 만져봐? 아니야?
싫어?
이리 와봐. 엄마 손 잡을 거야. 엄마 손 잡고.
아이고.
오! 우와.
윤금이 씨요.
맞아요.
네.
이거 회로 먹어요? 안 먹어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떨어뜨렸어. 괜히 보여준다 하다가 떨어뜨렸어.
고맙습니다. 차 타고 오셨죠?
네네네.
잠깐만요.
되게 친절하네. <laughs>
아, 터질까봐. <laughs> 가자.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네, 가자.
예, 금성호?
어, 금소모.
아, 예.
다음에 여기 또 와야겠네.
깜짝이야. 깜짝이야. 뜨거라.
특이하게 생겼어. 가리비야, 그게?
응.
무슨 가리비야, 이거는?
아, 가리비 아니고. 맛조개.
아, 그게 맛, 가리 맛 쪽에?
가리맛 조개.
아줌마가 계속 가리비, 가리비 해가지고.
아. 음, 음, 음. 우와. 우와.
뭐야, 무슨 소리야?
아.
무슨 소리야?
뭐 녹화도 되네 이거? 뭐, 아, 유튜버 원래 녹화가 돼?
엄마 보여? 아빠도 해줘.
사랑해요. 아빠도 맛있게 하나 꽂아봐.
아, 내가 구워줄게.
아빠 하나 먹고 싶다.
응, 아빠 저거. 아빠 내가 진짜 내 거보다 잘 구우게.
어우, 살찌겠어. 아, 달어.
내가 여기 요리사니까.
딸 가까워. 되게 쫀득쫀득하네.
응, 내.
비싼 거니까.
난 이거 얘네들 볼 때마다 고스트바스터즈 걔네들 생각나.
아, 걔네들. 어, 맞아.
마시멜로 귀신.
어. 겁나 귀여워가지고.
잔인하잖아 걔네들.
어.
일단
생긴 건 되게 귀엽게
엄마, 엄마, 그
막 침도, 침도 갈아
생겼는데.
뭐냐. 그 막 그 딸기 주스 만든 거, 그 갈아가지고 마시멜로.
마시고 막
서로 막 불에다 굽고 있고.
<laughs> 서로 불에다 굽고 있고.
<laughs> 감성 캠핑장 캐빈하우스에 오니까 사장님이 이렇게 예쁘게 꾸며주셨어요. 태연, 수연, 보연, 혜연이네.
저리 가. 야, 야, 야. 음.
오늘이 마지막 날이야. 어때 기분? 기분 안 좋아? 왜?
나도 안 좋아.
왜? 왜 안 좋은데?
태안이 오빠가, 태안이 오빠가 튜브 타서 안 태워, 저 세 번밖에 안 태워주고, 그 언니랑 승희 오빠랑 언니 가족이랑 승희 오빠랑만 놀잖아.
엄마 이불 좀 깔아도 돼?
그래서 기분 안 좋았어.
됐어.
마마.
알았어.
그래서 오늘 떼찌해야 돼. 떼찌.
아니 내놓으라고.
아, 아.
텐트가 좋아? 이런 데가 좋아?
여기.
텐트.
근데 그나마 텐트가 안 나.
난 텐트가 좋.
텐트는 에어컨 없는데 여기는 에어컨 있잖아.
아, 그래서 좋아?
응. 만약에 텐트에서 잤으면은 더워 죽었어.
응. 더워 죽었어?
응.
아니야. 텐트는 따뜻하잖아.
응.
그래, 자자 이제.
엄마 이거
인사해.
사남매 태공이 오늘 여기에서 끝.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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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야.
먹는 거 아니야. 먹는 거 아니야.
나 열 탔어.
야, 갬성이.
아.
어.
얘, 얘는 착하다는데? 얘?
갬성이. 짜장이. 응. 아, 저희는 이제 이틀 밤을 지내고 짐을 싣고 있습니다. 여기는 감성 캠핑장이었고요. 몽산포 수영 치러 왔어요. 수영. 네, 수영장. 아이들이 이틀을 꼬박 여기서 지냈답니다. 되게 좋아해요, 애기들이. 애기들 데리고 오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여름 한정. <laughs> 그럼 오남매와 태공이 다음 영상에 또 봬요. 안녕.